안녕하세요. 22년 상시 2회 컴활 1급입니다. 저희가 피벗 이런 데서 계속 점수가 안 나와서 많이 떨어지시는 경우가 있어서, 그리고 요거 피벗과 표는 제가 본 시험에서도 나왔기 때문에 요걸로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1번은 피벗을 외부 데이터 원본을 차량 대여 CSV 데이터를 사용하시오. 그래서 여기서 데이터 가시고 텍스트 가시면 여기 제가 요걸 3차에서 이렇게 해놨기 때문에 찾으시면 되고요. 여기서 데이터 머리글 표시하시고 다음 하시고 쉼표로 구분되어 있다 했고요. 다음 해주시고 그 다음에 상호 행선지 금액 세액열만, 그러면 얘도 안 갖고 오는 거죠. 요것도 가져오지 않음, 행선지 코드도 가져오지 않음, 행선지 차량 종류도 안 갖고 와도 되고, 금액 세액, 그 다음에 합계도 없죠. 요렇게 마침 하시고 여기 추가해 주시고요. 테이블 보고서로 하고 요거를, 얘는 필터기 때문에 여기다 B3에 찍어 주셔야 됩니다. 그러면 요거를 B3 요렇게. 그래서 행선지를 행으로 갖고 오시고 그 다음에 금액, 세액, 금액 비율이 하나 더 있기 때문에 금액을 하나 더 갖고 와야 됩니다. 이렇게. 그런 다음에 요거 필터는 이제 상호죠. 상호. 이렇게 하면 다 나와서 얘를 일단은 얘를 LG 국보 금호산업, LG 국보 금호산업 세 개만 갖고 오셔야 됩니다. 이렇게 LG와 국보와 금호산업 세 개만 이렇게 선택이 돼야 되고요. 그런 다음에 여기 보시면 얘를 금액 비율로, 그러면 여기서 오른쪽 눌러주시고 금액의 열합계 비율로 하라 그랬습니다. 이렇게 해주시고 얘 이름을 이제 바꿔주셔야 됩니다. 여기서 금액 비율. 이렇게 해주시면 여기랑 맞죠? 맞고 요거 두 개는 회계 범주를 이용해서 이렇게 쉼표 기호를 넣으라 그래서 여기서 오른쪽 값필드 설정에 표시 형식에 회계 바꿔주시고 여기 기호가 안 들어가기 때문에 없음으로 해주시고요. 확인. 얘도 오른쪽 값필드 설정에 표시 형식에 요거 회계에 없음 요렇게 해주시고 다른 건 개요 형식으로 있네요. 디자인의 보고서 레이아웃을 개요 형식으로 이렇게 해서 여기가 살짝 넓어졌고요. 그 다음에 요거 했고 옵션에서 레이블에 있는 셀 병합. 그러면 분석에 옵션 가시고 요거 병합 가운데 맞춤. 빈 셀은 뭐 없으니까 표시하란 말 없고요. 확인. 그러면 요거랑 맞나 확인해 보시고 이렇게 맞죠? 이렇게까지 하셔야 부분 점수가 없기 때문에 얘가 이제 10점이고요. 두 번째 분석 작업은 지난번에는 유효성 검사가 많이 나왔었는데 제가 또 봤을 경우에는 요거 표가 나왔었습니다. 그러면 일단은 유효성 검사를 해서 B3에 데이터의 유효성 검사 가시고 목록으로 바꿔주시고 요거를 데이터를 요것만 되게 요렇게 해달라고 했고요. 그러면 이렇게 목록 단추 생기고 그 다음에 요거 아동수하고 비율을 구해야 되기 때문에 일단 요거를 복사를 하십니다. 복사 컨트롤 C 하고 ESC 누르시고 여기다 복사한 걸 붙여 넣으시고요. 전체를 씌워주시고 데이터에 가상 분석의 표 하시면 이제 행과 열을 입력하라고 나옵니다. 행은 아동수 요거 여기 찍어주시고 열은 선생님 아동 비율 요렇게 확인. 요렇게 하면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번에는 이제 분석 작업 두 개만 일단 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